우리가 에너지 소비가 이제 추운 날씨 견디려고 하면 진짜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단백질이 정말 중요한데 주재료인 콩이 100% 국산 콩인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홈앤쇼핑 유일의 국산 콩을 사용하는데요.
네.
자, 직접 한번 원산지 확인까지 시켜드릴게요.
이게 바로 자신감이죠. 원산지, 검정콩 국산 보이시죠? 원산지 증명서까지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믿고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100% 국산 콩과 함께 또 하나 확인하셔야 되는 게 100% 전두유 방식이에요.
음?
진짜 깐깐한 엄마들은 이 두 가지를 꼭 확인을 하시는데 이게 전두유 방식이 뭔가 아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음.
그러니까 뭐냐 하면 우리 엄마가 집에서 예전에 콩국수 해주실 때요.
네.
아니면 두유를 직접 만들어 주실 때는 콩을 통째로 그대로 갈아서 그냥 그대로 드시잖아요.
음? 맞아요.
맷돌에 갈아서.
콩의 그 영양을 그대로 담은 방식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콩의 영양은 물론이고요. 그 진함과 고소함까지 제대로 느껴보실 수 있는 거예요.
음? 자, 근데 지금 100% 국산콩 중에서도요, 요거예요.
어머.
검은 콩, 안토시아닌까지 이 안에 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일부러 요거 먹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냥 국산콩도 아니고 여기에 검은 콩까지 넣어드렸고 여기 대두에 있는 영양과 함께 흑미에 있는 또 요 풍부한 안토시아닌과 영양까지도 싹 이 안에 넣어드렸어요.
그럼요, 그럼요. 네. 흑미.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것도 100% 국내산이네요.
그럼요. 17가지 곡물까지도 100% 국내산으로만 엄선해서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우선은요, 안심되실 거고요.
네. 네. 그쵸.
그럼요. 이거 따로 챙기려고 하면 얼마나 힘들어요.
다양한 영양을 이렇게 챙겨 드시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어요. 지금 겨울철에는 오메가3 불포화지방산 챙기셔야 되는 거 아시죠? 자, 특히나 이제 브레인푸드라고 하는 호두에 들어있는 오메가3가 얼마나 좋은지 지금 얼만큼 필요한지 아실 텐데 두유를 드시면서 호두의 영양도 함께 챙겨 드실 수 있는 거고요.
네. 이거는요, 이렇게 두유도 맛있게 챙기면서 칼슘까지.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두유가요, 따라지는 느낌 자체가 굉장히 진하죠.
어머. 음? 네.
눈으로 그냥 이거는 그냥 물 같은 느낌이 아니라 정말 진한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는데요.
음? 맞아요.
요거 한번 제가 맛을 좀 볼게요. 아무리
진한데 뺄 거는 다 뺐어요. 트랜스지방, 콜레스테롤, 색소, 유전자콩 이런 거 아니기 때문에 드실 때 안심하시고 드셔보시면서 진한 콩, 그리고 그 콩의 영양까지 동시에 챙겨보실 수 있습니다.
네. 보세요. 요거 좀 보여드릴게요. 두유를 먹고 나서요.
음?
여기 컵에 요 진한 요 콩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음?